자, 일단은 이번 판 상대 미드 블라디인데 블라디 상대로 여러분들이 많이 또 찾으시던 제가 유성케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롤소리 왜 이렇게 커. 일단 유성케인 같은 경우는 상대팀이 원거리일 때 사용해주시면 좋아요. 원거리일 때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스택도 쌓기 좋고 유성으로 딜교 계속 해주시면서 라인전 압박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블라디 같은 챔프들은 이렇게 붙어서 평타한대 쳐주면서 W 날려줘도 되죠. 굉장히 라인전이 또 약한 챔프기 때문에 케인이 충분히 압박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압박해주면서 이렇게 붙어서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압박해주셔도 됩니다. 상대 니달리여서 막 갱이 그렇게 막 초반부터 무섭진 않거든요. 케인 입장에서 그냥 압박할 수 있을 때 계속 압박. 근데 확실히 블라디 상대하기 케인이 되게 괜찮죠. 초반부터 압박을 할 수 있다는 점과 초반부터 스택을 열심히 막 쌓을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좀 약한 원거리 챔프들 상대로 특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요.
형 그냥 불러봤어.
아, 그냥 불러봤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거 랭크입니다. 부계정 지금 이거 탈론 없이 마스터 가기 프로젝트 중인 계정이에요. 초반부터 스택 되게 빨리 쌓았죠. 3분인데 벌써 왜 이래? 아이 깜짝이야. 아니, 니달리 이거 왜 갑자기 느닷없이 플래시 써? 이러면 그냥 저는 미드 라인 받아먹는 게 더 좋아 보이네요. 어? 선 넘어? 아깝다. 까비. 자, 선마는 W 선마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W 선마 하시면은 라인전이 이제 W 견제가 확실히 세지거든요. 그리고 W 선마하고 이렇게 원거리 minion W 맞추고 Q 쓰면은 깔끔하게 라인 클리어도 되니까. 됐다. 이러고 집 가가지고 블라디는 이거 텔 타고 라인 복귀 했거든요. 저는 그냥 집 가서 롱 소드 두 자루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에르데스님, 아이고, 5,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지금 제가 라인전에서 이제 견제하느라 또 그리고 니달리 쪽 압박을 해주느라 CS 좀 많이 놓쳐서 CS 손해 좀 보기는 했는데, 애초에 케인은 상대보다 이득을 막 보면서 라인전을 무조건적으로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 챔프가 아니라 좀 손해 보더라도 그림자 암살자 빨리 쌓으면서 그암 이후부터 좀 포텐을 터트리는 느낌이기 때문에 요런 거 그냥 계속 딜교. 와, 난입이라 못 맞추겠다. 이런 거 근데 딜교 계속 해주시면 좋아요. 이 친구 상대로 딜교를 꼭 이기지 않아도 돼요. 내 목적은 요거 스택 빨리 쌓는 게 목적이지 얘랑 딜교를 꼭 이겨야 된다가 목적이 아니야. 아, 근데 렙차가 좀 많이 나긴 한다 님들. 이 친구 텔 플러스 아까 라인 이득 봐서 그런가. 오케이, 딱 여기까지만 딜교할게요. 아, 근데 딜 엄청 세죠 생각보다. 그암도 안 됐고 지금 롱 소드 두 자루 들고 있는데 저 정도 딜 나와요. 생각보다 되게 세. 자꾸 까불면은 이번에 킬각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궁도 있기 때문에. 블라디 아마 근데 집 갈 것 같아. 집 가면은 나도 그냥 라인 밀어놓고 집 타이밍 잡을게요. 요렇게 라인 클리어 되게 깔끔하게 되죠? 이게 미드 케인이 일단 라인전이 엄청 약해서 되게 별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생각보다 라인전 단계에서도 그렇게 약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W 이렇게 먼저 들어가 버리면은 저는 이 친구가 궁 저거 W 끝나는 타이밍을 맞춰서 궁을 나와버리면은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킬각 봐주시면 돼요. 요게 블라디로 케인 상대할 때 한계야. 딱 블라디로는 케인을 이길 수가 없어 절대. 요거 타워골드 하나 먹고 bottom 로밍 가서 스택 쌓은 다음에 집 가서 깔끔하게 그림자 암살자 되면은 좋을 것 같네요. 아, 까비. 플래시까지 뺐다. 이러면은 어차피 내 목적은 달성했어. 플래시도 뺐고 그림자 암살자 됐죠. 단식 케인은 랭크에서는 어떤 식으로 플레이 해볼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아직 막 실전에서 막 쓰는 단계까지는 아니고. 자, 이제부터 이거 그암 나왔을 때 딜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 딜템은 톱날 단검 하나밖에 없지만은 딜 엄청 잘 박히죠? 이거 나오면 이 친구 W 쓰겠죠? 그럼 이렇게 붙어서 이 친구 플래시 쓰는 거 되게 기다리다가 플래시 썼을 때 W를 이렇게 따라가서 맞춰주시면은 깔끔하게 킬각이 나옵니다. 블라디는 이런 식으로 상대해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미드 케인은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은 여러분들도 랭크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막 난이도 자체가 막 그렇게 높진 않아요. 라인전 단계를 무난히 넘기고 그림자 암살자만 되면은 사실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굉장히 정석적인 암살자 느낌이라서. 근데 단식 케인은 일단 실험용이었어요. 그 판은 그래서 제가 일반 게임에서 사용했다고 아마 영상에 기재해놨을 거예요. 이거 가자! 주기 너무 아까운데? 니달리 멈춰. 니달리 멈춰. 니달리 노플이잖아. 원콤. WQ평에 죽죠, 원콤. W는 또 아낄게요. W 아끼다가 이런 식으로. 이 친구 강화Q 빨았으면은 아니, 그래도 죽었겠다. 평타 한 대 더 쳤으면. 요거 다이브 되죠? 쓱 가서 궁으로 Q 피해주고 스킬 쿨 좀 기다리다가 그렇지. 근데 너 그거 맞으면, 아, 이거 빨간 강타라 딜이 안 들어가. 빨간 강타라서 너무 튼튼하다. 그리고 요거 미드케인 하실 분들은 확실히 이제 탈론 하시던 분들이 조금 더 잘 맞으실 것 같은 게, 좀 상대 정글 들어가는 위주의 플레이, 또 로밍 위주의 플레이가 거의 탈론과 동일하기 때문에 벽 넘어서 돌아다니는 것도 그렇고, 탈론, 감전 탈론 좋아하시던 분들은 어렵지 않게 플레이 하실 것 같아요. 조금만 연습하시면은. 지금 니달리 여기 아래쪽에 있는 거 보이죠? 저거 니달리 계속 쫓아다니면서 니달리 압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블라디가 여기 여유롭게 라인 먹고 있으니까 블라디 한번 혼내주고. 와, 딜 보이시죠? 지금 Q랑 W밖에 안 들어간 거야, 평타 한 대랑. 근데 체력템에 청가부까지 있는 블라디가 피가 저렇게 남아. 미드 케인은 상대팀에서 이런 블라디같이 조금 약한 원거리 챔프나 또는 그냥 메이지 챔프 상대로 특히 효율이 좋아요. 나는 개인적으로 메이지 챔프 상대가 가장 좋은 것 같아.
멈춰! 원콤. 이것도 다이브 되거든? 이거 블츠 와보지. 다이브 되는데. 여기서 계속 깔짝깔짝. 방금 W deal 보셨죠? W 한 방에 앞에 터질 뻔한 거. 요런 딜이 나온다는 거야. W 붙어서 점화 걸고 궁으로. 자, 요게 센스였죠. 점화 걸면은 상대팀한테 궁으로 이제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점화로 상대팀한테 데미지 입혀놓고 궁으로 붙은 거예요. 붙어서 W 맞춰주고 평, Q. 평타 치면서 여기 더 쫓아가면 안 되겠다. W. 근데 깨달음 터졌는데? 근데 이거 에코님이 잡아줄만 하죠? 아, 까비. 너무 아까운데? 그러면 W를 빼? 블라디! 그렇지! 이게, 명사수지, 이게. 이거 니달리도 W 한 대 맞추면? 와, 너무 아깝다! 와, 이거 예측 잘했는데, 니달리 점프 방향으로. 아, 너무 아까운데, 저거는? 요거까지 근데 붙어줘야 될 것 같거든요? 다리우스 여기서 다리는 요 벽을 못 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벽 뒤에서 이거 니달리도 충분히 쫓아갈 만하죠? 자, 궁쿨 돌았으니까 여기서부터 벽 넘어서 이렇게 기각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티어는 현 시즌 플레니까 전 시즌 다이아 플레 만나는 것 같아요. 전 시즌 다이아까지는 잡히더라고. 잠깐만, 이거 붙어줄게요. 근데 진짜 뭔 딜이야? 아니 진짜 딜이 말이 안 돼. 이거 미드케인이 <laughs> 템이 이렇게 나오면 아펠이 W 한 대 맞으면 반피가 넘게 나간다니까? 반피가 뭐야? 그냥 반피는 가뿐히 나가 진짜. W 한 대. 딜뽕이 말이 안 됩니다. 이거 보여드릴게요. 봐봐. 이거 봐. 탈론보다 더 말이 안 돼. 심지어 이거 궁으로 들어가면은 절대 못 살아. 이거 노테이 그냥 무시하고 이런 식으로. 이게 상대 서포트조차도 그냥 무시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막 룰루나 잔나도 괜찮아. 진짜 딱 룰루 말고는 전체적으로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원딜 잡기. 그거 갈만하지 않나? 좀 무리인가? 블라디 먼저 삭제해주고 다시 따라가서 노틸 삭제해주고 다음에 다리까지. 이 아이디는 탈론 안하고 올리는 계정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탈론 원챔이라는 인식이 많아가지고 탈론 없이 내가 마스터를 찍을 수 있냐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 탈론 없이 마스터 찍는 중입니다. 근데 아프다.
아니! 아, 이거 와드였지. 나는 모르겠어. 미드 케인으로 되게 예전부터 애정이 있어서 계속 써왔던 픽인데, 미드 케인이라는 픽 자체가 내가 요걸로 티어를 정말 진지하게 원챔으로 올린다면은 한 다이아 상위권에서 마스터까지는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한국에서도. 그 정도로 성능 자체가 나쁘지가 않아서. 다리가 원콤이 나죠. 그쵸? 요 정도, 요런 챔프 말리려면 정말 그거밖에 없었어요. 아예 픽부터 케인을 막을 수 있는 픽이었어야 되거나, 아니면 상대 정글이 죽어라 미드 파가지고 케인 못 돌아다니게 막았어야 되거나. 근데 사실 그거조차도 얘가 로밍으로 풀면 되기 때문에 그냥 케인이 자체적으로 실수해서 말리는 거 말고는 요런 판에는 막기가 어렵죠, 아무래도. 와, 뭐야, 루시안 triple kill. 이거 내가 어거지로 잡는다. 나이스. 아무튼 장점과 단점이 여러가지 존재하는데 일단은 장점들은 확실히 눈에 띄긴 합니다. 이제 뭐 우월한 라인 클리어, 로밍 능력, 어그로 핑퐁, 암살 능력, poking 뭐 이런 거 다 종합해보면은 장점 단점이 이제 그러니까 장점이 확실히 더 눈에 보이죠, 확실히 미드 케인이라는 챔프는. 이런 식으로 방금 앞에 궁 하나에 터진 데 보셨죠? <laughs> 케인은 이래가지고 크면 안 돼. 케인이 크면 너무 노답이야. 왜 유성 들었냐고? 유성은 제가 요 유성 케인이란 빌드 자체를 제가 직접 개발했다고 해도 자신 있는 빌드인데, 요거는 이제 라인전에 조금 더 치중하고 생각보다 감전이나 수확에 비해 딜이 안 밀려요. 직접 써보시면은 유성만으로도 딜이 굉장히 잘 나와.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GG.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